여러분 안녕. 오늘은 오늘도 열심히 유튜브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오늘은 호떡 먹방을 해볼 건데, 근데 목마를 수도 있으니 사과 주스도 먹어볼 거예요. 호떡만 먹고 빨리 끝내볼게요. 음. 엄청 맛있어요. 제가 꿀 진짜 좋아하거든요. 단건, 시- 단건 좋아해요. 와우, 와우, 비주얼. 음. 근데 이거 말고 또 소개해드릴 게 있어요. 대, 대왕이에요. 엄청 큰 거거든요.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어요. 하나, 둘, 셋! 짜란! 엄청 크죠? 제 얼굴도 가려져요. 이거 엄청 커가지고 거의 아령이에요! 놓쳤다. 이거는 요구르트니까 다른 요구르트랑 합치면 대왕 요구르트가 되니까 이건 잠시 치워볼게요. 호이. 꿀호떡 먼저.
그거는 내일이나 주말에 올리겠다고.
근데 가, 제가 금방 여, 구독자 열 명이 되었어요. 그래서 가족 세 명을 공개하려고 하는데 일단 저 한 명이랑 이제 두 명을 공개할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이미 공개했잖아요. 그래서 아쉬울까봐 세 명을 또 준비했습니다. 일단 내일이나 주말쯤에 공개할게요. 제가 왜 이렇게 유튜브를 이렇게 찍어야 되냐면 저 이제 유치원 졸업이에요. 이제 초등학교 하는데 제가 지금 한 키가 초등학생, 아니 예비 초등학생, 예비, 예비 여덟 살인데 한 키가 백이십육에서 백이십칠 정도 돼요.
음, 꾸덕꾸덕 달달한 거 빵이, 빵이 딱, 빵, 빵이, 와, 진짜 맛있어요. 꿀의 달콤함과 빵의 따뜻함이 만나서 너무 맛있고 달아요. 저는 지금 너무 춤을 추고 싶어서 다음에 춤추는 영상도 올릴 거예요. 퀸카 아니면 나 그냥 아무거나 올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제는 벌써 잘 시간이 되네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